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이렇게 멋있게 생긴 용을 만들어 볼 거예요. 준비물은 색종이 한 장이니까 색종이 한 장이지만 어렵습니다. 잘 따라해서 적어주세요. 색종이를 먼저 자기가 원하는 색을 앞에 두도록 하고 세모를 접어주세요. 펴주시고요. 반대편으로도 접어주세요. 펴서 다시 한번 접어주세요. 그 다음 여기 끝지점이 이 끝지점과 닿도록 접어주세요. 펴주시고요. 방금 접었던 이 선이 여기 또 끝선에 맞도록 접어주세요. 펴주시고요. 또 이 끝선이 또 이 끝선에 닿도록 접어주세요. 방금 접었던 그 선이 이, 이 세모 끝, 끝선에 맞도록 접어주세요. 그 다음은 펴주시면 돼요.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에 방금 전에 세모 끝지점과 접었던 그 선이 보일 거예요. 그 선을 이렇게 아래로 내려 접어주세요. 뒤집어 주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방금 접었던 선이 이 윗선에 또 닿도록 접어주세요.
접었다가 펴주시고 방금 접었던 그 선을 또 이 윗선에 닿도록 접어주세요. 다시 아래로 내려주세요. 어때요? 쉽나요? 여기까지 잘 따라하셨어요? 네. 그러면 지금부터 어려워집니다. 잘 보고 따라하세요. 여기 선이 요 선에 닿도록 접어주세요. 펴주시고요. 방금 접었던 선이 또 이 윗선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그 다음 방금 접었던 선으로 바로 아래로 내려주세요. 그 다음 한 번 더 이쪽이 이쪽에 닿도록 접어주세요. 구독자분들이 좋아하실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접었으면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이번에는 이렇게 펴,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제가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쪽으로 접었으니까 이쪽으로 접어야겠죠? 세모 접어주시고 펴주시고요. 또 접었던 이 선이 이 윗선에 닿도록 접어주세요.
음, 다 접으셨나요? 앞면, 뒷면이 똑같이 됐어요. 이제 다시 이쪽 이렇게 뾰족한 부분이 오른쪽으로 두개 두고 이쪽 부분, 여기 부분이 여기 있는 이 부분이 이 부분에 닿도록 접어주세요. 펴주시고요. 그 다음 토끼 기접기를 해주세요. 옆으로 밀어주세요. 그 다음 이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반대쪽 말고요. 옆에 있는 부분이요. 펴주시고 토끼귀 접어주세요. 이번엔 왼쪽으로 넘기는 게 아니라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넘겨주세요. 다 접으셨나요? 뒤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음, 죄송하지만 동생들이 떠들어서 죄송합니다. 방해가 되실 것 같지만 이 소리는 안 들어주시면 좋겠네요. 해주시고 여기도 토끼 기접기.
여기, 여기로 다 접으셨나요? 다시 뒤집어주고 그 다음 여기 보이죠? 여기 두꺼운 부분을 끝까지 내려 접어주세요. 비스듬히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접을 건데 여기서 쭉 내리면 여기와 선이 안 맞잖아요. 여기와 각이 맞게 접어주세요. 여기는 각을 잘 맞춰 접어야 돼요. 뒤쪽도 똑같이 다 하셨나요? 그 다음 여기 두껍지 않은 부분 있죠? 두껍지 않은 부분을 한 겹 더 접어주세요. 펴주시고 여기를 토끼귀 접기 해주세요. 내려 접어주세요. 이제 이렇게 화면을 만들게요. 뒤집어 주시고 여기도 똑같이 다시 뒤집어 주시고 이쪽 부분은 나중에 접을 거예요. 여기, 여기 접은 부분, 이렇게 토끼귀 접은 부분에 들리거든요. 들리는 걸 펼쳐주세요. 여기 잘 보여드릴게요. 여기 삼 등분 해야 돼요. 네, 삼 등분을 해주세요.
한 번, 두 번, 세 번 접어주시면 여기가 하얀 보라색이 보일 거예요. 보라색은 상관없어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잘 접으셨나요? 그 다음 이쪽 부분을 아래로 다시 내려주고 이쪽 부분을 다시 여기도 여기 이쪽 토끼귀 접은 부분과 똑같이 접어주세요. 여기가 조금 더 앞으로 튀어나오지만 괜찮아요. 이건 저도 튀어나와요. 다시 모아주세요. 여기도 모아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음, 다 접으셨나요? 뒤집어 주시고 이제 이쪽 꼬리 부분을 만들 거예요. 여기 이 끝부분이 이 윗부분과 닿도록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음, 다시 뒤집어 주세요. 그 다음 이번에는 여기 방금 전에 접었던 겹 뒤에 부분을 열어주세요. 여기도 똑같이 삼 등분을 해주세요. 꾹꾹 눌러주시고 뒤집어서 여기도 똑같이 해주세요. 여기는 저만 하는 거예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 다음 머리 쪽을 접을게요. 여기 머리 부분을 이렇게 끝까지 접어주세요. 펴주시고 요 선이 이 윗부분과 닿도록 접어주세요. 펴주시고 여기도 살짝 펼쳐주세요. 여기만 펼쳐주면 이런 모양이 돼요. 여기 자세히 보시면 세모모 이렇게 W자가 있거든요. W를 한 번씩 접어주세요. 접어서 이쪽을 톡 건드리면 이렇게 자동으로 이렇게 모아접기가 돼요. 이렇게 될 거예요. 그 다음 이쪽 부분을 이렇게 최대한 위로 올려 접어주세요. 보여드릴게요. 반대쪽도 똑같이. 그 다음 여기 펴주시고 또 한 번 더 펼쳐주세요. 그럼 여기 자세히 보시면 세모가 하나 더 생겼을 거예요. 이 세모도 한 번씩 더 접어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 이쪽을 함몰 접기 해주세요. 안쪽으로 넣어 접기 말이에요.
함몰 접기가 어렵다면 함몰 접기가 어렵다면 네모 아저씨 용접기 함몰 접기를 봐주세요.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이쪽 부분을 조금씩 접어주세요. 방금 전에 선 세모 모양이 나온 대로. 그리고 여기 자세히 보시면 여기 선이 세 개가 있을 거예요. 하나, 둘, 셋. 그 중에 두 번째 선을 따라 접어주시고 그 다음 뒤집어서 여기를 이렇게 집게 모양으로 잡아서 이렇게 안쪽으로 다시 눌러 접어주세요. 다시 원래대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 머리 부분을 접을게요. 먼저 여기 넘겨져 있는 부분을 이렇게 열어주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그럼 이런 모양이 나올 거예요. 이쪽을 이렇게 삼각형 접기하고 펴주시고 사각주머니 접기를 해주세요. 그럼 이렇게 나올 거예요. 이쪽을 옆으로 밀어서 여기를 이렇게 주머니를 내려 접기 해주세요. 그 다음 여기를 세모를 접어주세요. 그 다음 펴주시고 맨 위로 이렇게 쭉 올려서 접어주세요. 다시 내려주세요. 자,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여기 또 방금처럼 펴서 이렇게 올려주세요. 네. 내려접고 그 다음 이렇게 아래로 내려 접어주세요. 이제 여기를, 여기를 안쪽으로 넣어 접기 해주세요. 여기가 조금 빳빳하니까 꾹꾹 눌러 접어주세요. 그 다음 여기를 한 번 더 바, 한 번 더 안쪽으로 넣어 접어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 여기, 여기 윗부분 보이시죠? 윗부분. 이 윗부분을 밖으로 벌려서 이렇게 열어주세요. 열어준 다음 이렇게 아래로 눌러주세요. 그 다음 이쪽을 약간만, 약간만 넣어주시면 이렇게 뿔이 생겨요. 그 다음 이쪽을 절반만 이렇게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이렇게 돼요. 그 다음 마지막, 머리의 마지막 부분 뿔을 만들어줄게요. 뿔은 위로 올려 접어주신 다음 옆으로 다시 꺾어서 접어주세요. 머리 부분은 완성됐고 이제 마지막 부분입니다. 힘내세요. 여기, 여기도 열면 이렇게 틈이 생기거든요. 이 틈 안으로 조금만 넣어주세요. 여기 겉에 있는 부분을 마무리해서 넣어주세요.
이렇게 발도 이렇게 뒤로 삼접기 해주세요. 뒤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이렇게 된 다음 몸을 이렇게 손가락을 이용해서 구부려 주세요. 이렇게 구불구불 구불구불하게 이렇게 구부려 주세요. 이렇게 구불구불하게 구부려 주시면 이렇게 멋있게 생긴 용이 완성됩니다. 힘드셨죠? 네. 이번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쉬운 종이접기를 갖고 올게요. 안녕.